시편 2편은 왕의 즉위식에서 낭송되었던 그런 시입니다. 새로운 왕이 즉위할 때 여러 가지 그런 함축적인 메시지를 담아서 세상 만방의 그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서 낭독되었던 그런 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왕이 다스리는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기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5월 9일이면 저희가 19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이후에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후보를 마음에 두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15명이나 되는 후보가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역대 최다 대통령 후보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후보를 붙일 벽보의 자리가 지금 부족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도 이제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관심 때문에 TV도 보고 또 신문도 보고 보도자료도 보고 하는데 솔직히 누구를 뽑아야 할지 좀 고민이긴 합니다. 이쯤 되면 목사가 강단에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건가 그런 생각 가지시는 분이 있겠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제가 누구를 지지하거나 그런 이야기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왕의 즉위식에서 사용된 이 시편 2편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현실, 우리가 지금 당면에 있는 우리나라 이민족의 그 현실과 상황 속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어떠한 것을 또 영적으로 취하고 또 어떤 것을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편 2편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편은 왕의 즉위식에서 낭독되었는데 그 내용을 축약하면 이렇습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고 세상의 어느 누구도 그 주권을 침해할 수 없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아 세워진 이스라엘의 왕과 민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그런 민족이다라는 그런 선포가 바로 시편 2편의 말씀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배경으로 주변 나라와 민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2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3절 말씀을 좀 보면 이스라엘 주변 나라와 민족들이 이스라엘 왕에게 대적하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어떠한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대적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불순한 그 의도와 모든 불순한 계획을 모조리 다 꿰뚫어 보고 계시다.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비웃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4절의 말씀이고, 이 웃으심은 인간을 향한 비웃음이신 거죠. 인간들의 어리석은 그런 계획과 또 생각들, 그런 것들을 비웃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기름 부어 세우시고 그의 아들로 인정하시며 전권을 그에게 부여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7절에서 9절까지의 그런 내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10절에서 12절까지는 하나님의 아들 앞에 굴복하고 그의 교훈을 따르라라고 지금 촉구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시편 2편의 말씀입니다. 결과적으로 시편 2편은 그 시대를 넘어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말씀하시면서 세속 권력의 헛됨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오직 하나님만 주권을 가지고 계신 왕 중의 왕이심을 선언하는 그 말씀이 바로 시편 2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매스컴을 통하여서 보셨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북핵 문제로 인해서 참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로 인해서 전쟁의 불안함이 최고조에 지금 이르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 때문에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인 칼빈슨호가 대한민국으로 오고 있다 하고, 또 북한은 자꾸 미사일을 쏘고 또 열병식을 하고 그리고 수위가 높은 그런 말들로 도발을 하는데 우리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러다가 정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여서 한반도에 전쟁이라도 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평온하신 것 같은데 믿음이 크신 건가요? 불안한 마음들이 이렇게 밀려옵니다. 지난주에 미국 항공모함 칼빈슨호가 지금 한반도로 가고 있다라고 미국 정부가 발표를 했어요. 이로 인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전 세계가 난리가 나고 한반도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발표 후에 북한은 미사일을 쏠 것 같다가 열병식만 하고 그냥 끝냈죠.
그런데 엊그제 보도를 보니까 이 미국의 칼빈슨호가 한반도로 가고 있다라고 미국 정부가 발표하던 그날 그때에 칼빈슨호는 실제로 한반도로 오고 있지 않았고 다른 곳으로 가고 있었다. 한국 반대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보도가 맞다라면 미국 정부는 뭐 한 겁니까? 거짓말한 거죠. 거짓 정보를 흘린 것이죠. 그리고 북한은 이에 질세라 열병식을 통해서 자기들의 존재를 과시를 하는데 신형 미사일들을 열병식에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뭐 신형 SLBM 뭐 이런 것들이 등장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상한 것은 미사일의 머리 탄두가 구부러져 있고 그리고 무기들의 금이 가 있는 그런 모습이 영상에 포착이 되면서 가짜 무기, 가짜 미사일이 아니냐라는 그런 추측들도 나오면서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북한은 가짜 미사일, 미국은 칼빈슨 허세 작전. 저는 이러한 보도를 보면서 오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어찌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들을 꾸미는가? 가만히 요즘 상황을 보면 우리 민족의 문제를 놓고 주변의 강대국들이 이런 저런 일들을 꾸며대고 마치 바둑판에서 바둑돌을 놓으면서 수싸움을 하는 것 같은 그런 형국입니다. 칼빈슨호가 오지도 않았는데 출발하여 한반도로 가고 있다라고 보도자료를 내놓고 또 이에 질세라 북한은 대규모 열병식을 하면서 가짜 미사일을 보여주고 그러고 있는 것이죠. 수싸움을 하고 그리고 심리적인 그런 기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헛된 일들을 꾸미고 있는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너무나 불안에 떨어야만 했고 혹시나 전쟁이 나지 않는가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을 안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거짓 정보, 거짓 언론, 그리고 의도가 깔려있는 꾸며진 일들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분별하고 또 판단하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액션은 무엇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많이 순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실 머리 쓰는 것을 매우 좋지 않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뭐 이런저런 일들을 꾸미거나 계산하는 모습, 그런 것들 좀 거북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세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많은 것들을 계산하고 헛된 일들을 꾸미고 또 술수와 계략들을 꾸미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떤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의 그러한 모습이고 형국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떠한 나라입니까? 우리나라는요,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큰 복을 받은 그런 민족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작은 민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일제강점기 그리고 6.25 전쟁 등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우리 민족은 한강의 기적을 이뤄낸 민족입니다. 한강의 기적을 통하여서 정말 빠르게 성장하였고 빠르게 부를 이룬 민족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여러 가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빠른 등 분야에서 정말 빠른 속도로 우리가 급성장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고, 지금 해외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해외 나가면 우리나라 사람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네, 인정하고 때로는 우러러보기도 하고 존경하고 또 여러 가지로 우리나라를 인정해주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선교에 있어서도 보면 여러분 제1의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미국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압니까? 예, 우리나라니까 이야기하겠죠. <laughs> 그죠? 예. 제2의 선교사 많은 사람들을 파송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쓰임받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나라 주변의 다른 나라들이 헛된 일들을 꾸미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서 우리 민족의 문제를 놓고 좌지우지를 하는가? 한탄스러운 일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모든 주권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 모든 주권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 그러므로 저를 한번 따라 해봅니다. 우리는 강대국에 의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나라이다. 아멘이십니까? 예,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에 보면 대한민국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로부터 나온다. 여러분, 우리는 이 조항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죠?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우리의 신앙 고백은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의 모든 주권은 우리 주 하나님께 있고 모든 권력과 권세는 누구에게로부터 나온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강대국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는 그런 민족이 되어야만 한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간구여야 하고 우리의 부르짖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 나라의 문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개인의 문제와 우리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그것을 놓고 주변에서 헛된 일들을 꾸미고 그리고 주도권을 가진 자들이 좌지우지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우리는 고백해야만 합니다. 내 인생, 내 가정의 주인은 바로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야 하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4절을 한번 보십시오. 4절을 보시면 헛된 것들을 꾸미고 그리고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자칭 세상의 권력자들, 힘 있는 자들, 강한 자들의 그 허세를 비웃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이 무슨 주일이었죠? 예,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런 날이었습니다. 빌라도 총독은 당시에 세계를 장악했던 로마 제국의 그 황제로부터 부여받은 통치권과 재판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라는 그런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고 그들이 권력 행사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여론몰이를 해서 결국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그 권세와 권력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잠시 잠깐 십자가에 못 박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곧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심으로 권세자들을 뭐 하신 겁니까? 비웃어 버리신 것이죠.
지난 주일은 부활 주일이었고 우리에게 참 기쁜 주일이고, 여러분 이따가 예배 끝나고 인도네시아에서 온 영상을 하나 이렇게 나가실 때 틀어드릴 건데, 지난 주일에 또 저희가 부활주일 우리 그 무슬림 가정에 달걀 전달하는 헌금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거 전달받아서 그 나눠주는 그런 영상 편지가 하나 왔는데 이따 끝에 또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일 부활주일이었지만 그 부활주일이 끝나고요. 지난 주중은 저에게는 부활해야만 하는 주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지난 한 주는 저에게 있어서는 여러 가지 기력, 에너지 등이 다시 충전되어야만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의 매일 설교가 참 힘들었고 또 이어진 부활주일 설교가 저에게 매우 힘든 노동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래요. 목사가 설교가 즐거워야지 힘들면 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힘듭니다. <laughs> 사실 힘듭니다. 설교 한 편을 준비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집중력과 에너지를 써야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난 한 주는 정말 쉬고 싶었고, 아니 쉬어야만 했습니다. 쉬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막 간절하게 있는데 막 책 제목들이 이런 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 책 제목이 게으를 수 있는 권리, 막 폴 라파르그가 쓴 책, 게으를 수 있는 권리, 막 이런 책들이 막 눈에 들어오고, 제가 아직 그 책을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참 이게 매력적인 그런 제목을 가진 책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중에 정말 게으르고 싶었습니다. 게으르려고 넋도 놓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시간이 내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내 시간에 대해서 주권이 내게 없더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시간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시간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없이 게으르고 싶었고 게으를 수 있다라고 생각한 저를 향하여 하나님은 하늘에서 뭐 하신 겁니까? 비웃으신 거죠. 여러분, 제가 주중에 게으를 수 있었을까요? 네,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착각하는 바가 있습니다. 내 시간, 나의 것이라 생각하지만 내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물질, 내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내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내 통장의 잔고, 그리고 내가 가진 부동산, 내가 가진 주식, 내가 가진 모든 자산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 것이라고 여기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비웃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물질을 많이 쌓아둔 부자가 곳간에 곡식을 잔뜩 쌓아놓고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따뜻한 방에 누워서 배 두드리면서 여러 해 쓸 물건들을 쌓아두었으니 쉬고 평안하자. 그렇게 자기를 위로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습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본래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 내 것 같지만 내 것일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물질, 내가 가진 시간, 건강, 그 모든 것 나의 것 같지만 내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밤 내 생명을 걷어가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늘에서 우리를 향하여 비웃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은 비웃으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는 것인가, 어디에서 어떻게 드러나는 것인가, 6절과 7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왕을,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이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 누구에게 드러나는가. 첫 번째로는 당시 시편 2편이 왕의 즉위식에서 낭독되어 있었기 때문에 낭독되어졌으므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는. 두 번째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래서 즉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는 두 번째의 의미가 되게 중요한 것이죠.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세상의 주권을 가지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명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헛된 일을 꾸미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0절 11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 시작. 그런즉 큰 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이 말씀은요, 지금까지 헛된 일을 꾸미며 살아왔던 인생들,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며 살던 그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서 너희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고 그의 지혜와 교훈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고 떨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 모든 주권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그 앞에 떨지어다, 그 지혜와 교훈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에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이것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굴복하고 그에게 경의를 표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삶이 나의 것으로 여기고 그 모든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했던 우리, 이제 돌이켜야만 합니다. 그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 주권이 주 예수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해야만 합니다. 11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주 예수 앞에 두려워함으로 그 주권을 내려놓는 것, 그리고 그를 섬기고 또 때로는 떨며 자신의 삶을 조심스럽게 살아내는 것, 그것이 곧 즐거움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주권이 주 예수님께 있음을 인정할 때 참 즐거움과 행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임을 고백하고 우리 주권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 바로 즐거움과 행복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로부터 나온다. 우리는 이 헌법 조항을 너무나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그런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주권이 예수님께 있으므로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께 있습니까? 예수께 있고 모든 권력은 누구께로 옵니까? 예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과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5월 9일 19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이 선거의 주도권을 가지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평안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 위해서 이 중요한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것은 뭐냐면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 나라 이민족을 세워 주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의 존 F 케네디 대통령을 아주 훌륭한 대통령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했던 불경건한 일들을 우리는 눈여겨봐야만 합니다. 존 F 케네디 대통령은 1963년도에 미국 공립학교에서 기도문과 십계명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하는데 사인을 하였고, 그 이후에 미국은 어떻게 되었는가? 폭력범죄가 560% 상승했고 사생아 출생률이 400% 증가했고 결손 가정의 아동이 300% 늘었으며 10대 청소년의 자살이 200% 늘었고 대입 성적은 80% 하락했다. 미국 교육부 장관 윌리엄 버넷이 발표했던 내용입니다. 미국 오바마 대통령, 참으로 훌륭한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2012년도에 동성 결혼을 지지한다라고 하면서 그 해에 그가 속한 민주당은 한 남자 한 여자 간의 결합이라고 정의한 연방 결혼 보호법 폐지를 정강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2015년도에 미국 연방대법원은 동성 결혼을 합법으로 판결하여서 미국 전역에 동성애가 허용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나라는 동성애 퀴어 축제라는 것이 바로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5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믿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진지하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특별히 북핵 문제, 중국과 미국 그리고 일본 등의 주변 나라의 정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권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시대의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만 하고, 특별히 우광교회에 기름 부어 세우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권사님들, 직분자들 위해서 기도해야만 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가정에 세운 가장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선언하고 또 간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의 마지막 구절에 끝머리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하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을 때에 그 주권 아래에 피하는 모든 자들은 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과 가정과 개인에게 큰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선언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